평균 드라이버 비거리 308야드, PGA 투어의 장타자이자 106주간 세계 골프 랭킹 1위를 지킨 선수죠. 지금은 PGA 투어를 떠나 사우디아라비아의 오일머니를 앞세워 운영되는 리브 골프 인비테이셔널 시리즈의 초대 챔피언 자리에 오르며 어마어마한 상금을 획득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리브 골프의 간판 스타, 돈방석에 앉은 더스틴 존슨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더스틴 존슨은 2021년까지 PGA 투어에서 맹활약했었는데요. PGA 투어에서 활동하는 동안 PGA 투어 통산 24승, 2016년 US 오픈에서의 우승과 더불어 2020년에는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마스터즈에서 그린 재킷을 입으며 메이저 대회 2승을 달성, 106주간 세계 랭킹 1위의 자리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PGA 투어에서 승승장구했던 더스틴 존슨은 2022년 왼손의 마법사 필 미켈슨과 함께 PGA 투어를 탈퇴하며 리브 골프에서의 활약을 예고했습니다. 이에 PGA 투어 골프 팬들은 평소 더스틴 존슨은 PGA 투어에 헌신하겠다는 말을 한 적 있는 만큼 더스틴 존슨의 PGA 투어 탈퇴는 너무 충격적이라는 반응이 있었는데요. 이에 존슨은 PGA 투어에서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었던 것에 정말 감사하다. 하지만 리브 골프 인비테이셔널 리그의 제안은 거절하기 어려웠다. 나와 가족들을 위해 최선의 결정이다 라고 입장을 밝혔기도 합니다. 영국의 한 매체에 따르면 더스틴 존슨은 리브 골프 인비테이셔널 측으로부터 1억 파운드, 한화 약 1,500억 원의 초청료를 받았다라고 보도하였는데요. 이는 더스틴 존슨이 지금까지 PGA 투어에서 번 상금인 약 1,074억 원을 넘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이런 엄청난 초청료와 더불어 더스틴 존슨은 올해 리브 골프 시리즈의 초대 챔피언 자리에 오르며 돈방석에 앉게 되었습니다. 올해 첫 시즌을 맞이한 리브 골프 시리즈는 총 8개의 대회, 그중 개인전 7개와 시즌 최종전인 팀 챔피언십이 진행되었는데요. 그 결과 더스틴 존슨은 4차 대회인 보스턴 대회에서의 우승과 함께 단 한 번을 제외하고 모두 탑10 이내의 성적을 기록, 대망의 팀 챔피언십까지 우승컵을 거머쥐었습니다. 이로써 1차 대회부터 7차 대회에서 개인전 우승과 함께 약 1364만 달러를 챙겼으며 대망의 팀 챔피언십에서 400만 달러를 추가 획득, 거기에 시즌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어 1800만 달러의 보너스까지 올 시즌 상금으로만 약 3564만 달러, 한화 506억이라는 엄청난 돈을 차지하였습니다. 앞서 언급한 초청료까지 포함하면 최소 2천억 원이 넘는 금액을 챙긴 셈입니다. 이에 더스틴 존슨은 최종전인 팀 챔피언십이 끝난 후 이번 시즌은 정말 놀라운 일의 연속이었다. 리브골프 대회가 거듭될수록 리브골프가 점점 좋아진다. 마지막 팀 챔피언십까지 우승해서 너무 완벽하다며 우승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제 첫 시즌을 끝낸 리브 골프는 올해는 8개의 대회를 개최했지만 내년에는 6개 대회를 추가하여 총 14개 대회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와 더불어 총상금 4억 500만 달러, 한화 약 5,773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상금이 걸리게 됩니다. 이번 시즌의 총상금이 2억 2,500만 달러였으니 내년에는 거의 2배에 해당하는 금액인데요. 과연 어마무시한 돈을 뿌리는 리브 골프 인비테이셔널 시리즈가 앞으로 하나의 리그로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내년엔 어느 선수가 수천억 원의 상금을 가져갈지 저희 골프박스와 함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골프박스의 인물 스토리, 리브 골프의 간판 스타, 돈방석에 앉은 더스틴 존슨이었습니다.